네, 여기는 산티야 코야오야이 리조트에서 해변가로 약 400m 정도 떨어진 로컬 상가 지역입니다. 이 로컬 상가 지역에는 현재 노점상들이 있고요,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로컬 상가를 좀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로띠가 가능합니다. 아까 바나나 넣어가지고 연유 뿌릴 경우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50밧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로띠 팬케이크, 네, ครับ 로띠 ครับ 팬케이크 50밧이라고 합니다. 50밧. 아, 오케이 ครับ. <laughs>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네, 다양한 로띠가 가능합니다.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코코넛, 네, 다 가능하고요. 자, 우측에도 지금 예, 국수를 판매합니다. 그래서 국수 판매하고요. 예. 자, 로컬 음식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저희 우측에도 지금 로컬 레스토랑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식사가 가능하고요. 안쪽에 또 뭐가 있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묵 그리고 소세지 등등을 구워서 판매하는 노점상이고요. 소세지 등을 판매하는 노점상이고요. 자, 여기는 과일을 판매합니다. 해서 파인애플이 있고요. 코코넛이 있습니다. 용과도 있고요. 망고도 판매합니다. 망고, 용과. 자, 여기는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마트에서는 음료, 아이스크림, 과자 등등을 구입할 수 있고요. 네. 자, 안쪽에 또 더 뭐가 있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가게가 몇 개가 더 있네요. 자, 이 로컬 상가 지역 산티야 꼬야오야이에서만 뭐 사 먹을 수는 없죠. 자, 지금 7시 정도의 시간이고요. 저기는 물놀이 기구를 판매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기념품, 예, 뭐 어린아이들 장난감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 여성들이 쉽게 입을 수 있는 태국 전통 옷도 판매하고 있고요. 자, 투어도 있네요. 예, 투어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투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여행사가 한 3곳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노클링 투어나 또는 스킨스쿠버, 여기 마사지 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สวัสดีค่ะ. 자, 타이 마사지가 1시간에 350밧입니다. 오일 마사지가 400밧이고요. 자, 여기 안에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가. 자, 우측에는 또한 옷가게가 있고요. 기념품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사지 샵입니다. 저기는 조금 더 비싸네요. 1시간에 400밧이라고. 마사지 가. 자, 여기는 약국입니다. 약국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물품 판매합니다. 저기는 미니마트입니다. 미니마트 해갖고요. 음료수 판매하고요. 과자 판매합니다. 생수 판매하고요. 저기는 옷가게입니다. 여기도 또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여기도 1시간에 350밧입니다. 자, 여기는 좀 시설이 낫네요. 자, 1시간에 350밧이고요. 여기 환전소가 있습니다. Money exchange 해가지고요. 환전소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도 나름 사람들이 많이 사나 봅니다. 여기 ATM, 크롱스리뱅크 ATM 기계도 있고요. 약국이 있습니다. 예, 약국이 있고요. 저기 로컬 지역인데요. 보니까 미니마트가 3개나 있네요. 그래서 뭐 빵이나 과자, 음료 구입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제 가게들이 없고요. 여기 산티야 코야오야이 해변으로 나가신 다음에요. 아래쪽으로 400m 정도 내려가면 이와 같은 로컬 상가가 있습니다. ATM 기계도 있고요. 환전소도 있습니다. 미니마트는 지금 다 세어보니까 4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니마트는 충분히 있죠. 그리고 마사지 샵이 현재 제가 보니까 하나, 둘, 셋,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도 가능하고요. 동네가 아주 깨끗하고요. 조용합니다. 그래서 약국도 있고요. 자, 동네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산티야 코야오야이 리조트에서 숙박할 경우는 마사지하고 미니마트 이용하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여행사도 지금 보니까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피섬, 끄라비 쪽으로 가는 투어들을 또 안내하기도 하고요. 팡아만 시캐누도 판매하네요. 자, 자, 산티야 코야오야이 가시는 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해변으로 가시고요. 400m 정도 내려가면 이와 같은 로컬 상가들이 있습니다. 자, 로컬 상가에서는 로띠도 판매합니다. 로띠는 바나나 연유 이것저것 다 넣어서 50밧이라고 합니다.
But I want to stay here in warm. You can go outside.